가계부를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쓰는 것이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저도 작년부터 가계부를 쓰기 시작하면서 돈의 흐름을 파악하게 되었고, 그런 흐름을 파악하는 것만으로는 뭔가 부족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인생의 선순환을 만들기 위해서 먼저 목표를 정하는 부자들의 방법에 영감을 얻어 소득 잉여 자금을 월 육백만 원 만드는 것을 일 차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다같이 부자되자 다둥이 부자아빠 다부입니다. 여러분, 가계부를 쓰시나요? 저는 부자가 되겠다고 다짐한 이십삼 년부터 가계부를 작성하고 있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가계부를 써야 한다고 하니까 이전과 똑같이 기록을 했습니다. 단순하게 나의 지출 그리고 수입을 기록만 했습니다. 그런데 도대체 가계부를 쓴다면 가계부를 쓰는 목적이 무엇인가요? 가계부를 왜 쓰고 계신가요? 가계부 작성이 중요한 제일의 이유는 수익과 지출을 명확하게 파악하기 위해서입니다. 정확하게 나의 자금 흐름을 파악하고 재정을 통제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장기적으로 비용을 절감하고 더 많은 돈을 저축 및 투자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기록만 하니 이미 돈은 소비되고 그에 따라서 비용 절감이나 저축, 투자는 후행되는 악순환이 계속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효율적이고 목표 지향적인 가계부를 쓰기 위해서 계속 고민을 했습니다. 비록 다른 가계부와 많은 차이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저에게 중요한 것은 수입에 대한 목표를 설정하고 또 지출에 대한 목표를 설정하여 수입은 늘리고 지출은 통제하는 것을 필수적으로 관리를 하려고 합니다. 먼저 투자를 위한 소득 잉여 자금을 월 육백만 원 고정으로 만들고 그에 따른 수입을 늘리는 방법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에 따라서 지출에 대한 목표를 만들고 지출을 줄이는 방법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작성한 가계부에는 총 수익과 수익 목표가 있습니다. 이 목표는 각자가 설정하고 또 지출에 대한 목표도 각자의 상황에 맞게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실질적인 투자금과 투자 목표 달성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너무 바쁜 사람은 돈 벌 시간이 없다고 합니다. 회사에 다니는 제일 중요한 이유가 돈을 벌기 위한 이유인데 회사 생활에 지쳐서 저도 그동안 소중한 돈을 관리할 생각을 못했습니다. 정작 회사에서 사용하는 경비와 프로젝트 비용은 이런 단위까지 맞추려고 노력했던 것을 생각하면 더더욱 나의 자산에 소홀했던 과거가 부끄럽기까지 합니다.
이렇게 기록을 한 후에는 꼭 분석을 하는 것을 습관화하고 개선하는 것을 제이의 이유로 해야 합니다. 비록 목표를 정했다고 해서 아무런 조치를 하지 않으면 변화하는 것은 없기 때문입니다. 고정비에서 단 일 원이라도 줄일 수 있다면 줄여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일만 원이 결국에는 일 년에 십이만 원이 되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경우 식비와 생활비는, 그리고 다둥이 아빠인 저희 아이들의 육아교육비는 아내가 직접 지출을 하고 관리를 하기 때문에 기혼이신 분들은 가계부를 같이 공유하고 경제적인 목표와 방향을 함께 설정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저도 가계부 작성을 제가 하고 있지만 가계부 작성하고 아내와 함께 공유를 하면서 저희의 자산 현황과 목표를 함께 공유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아내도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기 위해서 같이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생활 습관의 공유는 훗날에 제가 은퇴를 할 때도 서로 비슷한 경제관념을 가지고 있어야 의견 충돌을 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저는 계속적으로 이렇게 가계부를 작성하고 또 필요에 따라서 이 가계부를 계속 쓰기 좋게 업데이트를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아이들에게는 현재 용돈 기입장을 쓰게 하고 있는데 아이들이 조금 더 크면 이렇게 목표를 가지고 돈을 통제하고 관리하는 거고 또 개선하는 습관을 만들어주고 싶습니다. 해당 가계부는 댓글을 통해서 저의 링크, 블로그 링크를 통해서 공유 드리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자유롭게 다운받으셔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계부에는 개인적인 내용이 너무 많아서 샘플로 보여드리는 내용만 일월에 적어서 남겨드리니 보시고 잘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인터넷상에는 더욱 좋고 편한 엑셀 파일 가계부와 핸드폰에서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앱도 많으니 잘 찾아보시고 본인에게 맞는 가계부를 꼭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공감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